신개념 슬루이스 틀입니다. 폼블럭으로 폼블럭 하나, 둘, 셋, 네 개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. 폼 블록으로만 슬루이스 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물이 얼었나? 얘가? 이렇게 나갑니다. 이렇게 털 때는 이걸 빼내고 이렇게 털면 되고, 이것도 다 스티로폴 재질이에요. 볼 스티로폴. 자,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. 이렇게 스티로폴로만. 엄청나게 가볍죠, 이게. 이거는 뭐 직분사 75mm인데 엄청나게 가볍습니다. 이렇게 밀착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어떻게 보면 이거 새로운 방식이에요. 엄청나게 가볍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가벼워요. 거의 철 재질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슬루이스 틀입니다. 슬루이스 틀. 그리고 이제 파워 뱅크는 여기에 얹으면 되는데, 여기가 좀 약하다 싶으면 우리 스포이드 만들 때가 빨대 재질 쓰는 거 있죠? 그 건조대 파이프 그거 이렇게 몇 개 넣고 파워 뱅크 얹으면 됩니다. 지금 아직 이거 사용 전이에요. 근데 지금 여기에 있어서 제가 다 찍어봅니다. 신개념 슬루이스 틀. 충전은 많이 나왔네. 내과에서. 이것도 슬루이스 틀입니다. 이것도 슬루이스 틀입니다. 폼블록으로 만든 슬루이스 틀. 이렇게 해서 여기에 75mm 호스입니다.
펌프를 연결하면은 쓸 수 있는데, 틀만 있지 지금 여기에 슬루이스를 빼놓은 상태예요. 가볍습니다. 아주 가볍고 만들기도 쉽고, 그 다음에 뭐 용접할 필요도 없고 그렇습니다.